아까 라이브 보셨던 분들 끊겨가지고 좀 당황하셨죠? 이게 일부러 끄는 게 아니고요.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면은 중간중간 끊기는데 제가 바보같이 엘리베이터를 타는 바람에 잠깐 방송이 끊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황호철 선수, 장효찬님께서 파이팅 해달라고 전해달랍니다. 지금 방송 중입니다.
아.
한마디 해주세요. 보고 있을 텐데. 열심히 하겠답니다. 우리 임명철 선수는 스타트를 할 때 꽉 소리를 지르면서 나가는 걸로 유명하죠. 김준환 선수 춥죠? 지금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날씨가 오늘 너무 춥죠, 그죠? 정세영 선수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네. <laughs> 네?
추워요?
아니, 안 추워요.
어, 솔직히 날씨가 춥진 않다, 그죠?
네.
아, 갑자기 날이 추워지는 것 같아요. 춥죠?
네.
앞에 선수들 다 안 춥다 그랬는데. <laughs> 귀 안 시려워요?
아? 네, 더워요.
아, 역시 남자네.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인데 천팔백 명이 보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보는 거거든요. <laughs> 삼십삼 번 무주고등학교 김희호 대기. 떨려요?
음, 네.
춥죠?
아니요?
어, 춥진 않고. 남자 선수들 다 춥다 그러는데, 야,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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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주고등학교 <laughs> 지방층이 두꺼워서.
야, 저 이렇게 잘하냐? 지방층이 두꺼워서.
삼십사 번 무주고등학교 최윤아 대기.
어.
요즘에는 왜 일 등을 맨날 놓치고 있는 거야?
네? 아니에요. 첫 대예요.
아, 첫 대회니까 이제 오늘부터 일 등 하는 걸로.
네. 네.
네, 요즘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와우.
삼십칠 번 일동고등학교 노희지 대기. 긴장 별로 안 되죠?
아, 비워야죠.
네. 아, 비워야죠. 오늘, 오늘의, 오늘의 말이다. 비워야죠. 광호 선수 초등학교 때 봤던 것 같은데 키가 이렇게 벌써 컸네.
네.
나만 안 크네, 나만.
<laughs> 라이브예요, 이거?
<laughs> 라, 예, 라이브예요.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와. 네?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이요? 열심히 타겠습니다.
아, 멋있다. <laughs> 사십사 번 일동중학교 전찬유 대기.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유튜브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 추워요?
예, 예.
아, 반팔. 일동중학교 조성현 대기. 떨려요?
아니요?
화이팅.
파이팅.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진짜요?
네.
어디요? 음.
<laughs> 여자 중학부 오십사 번 이동중학교 염혜진 대기.
아.
이동중학교 염혜진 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해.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아.
와, 딱 사이즈만 보면 우승 각이야, 내가 볼 때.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
오십오 번 안성중학교 박희연 대기. 어, 골드빕을 또 입은.
곧 있으면 뺏길 것 같습니다.
뺏기지 말아야죠. 옐로우 빕 저기 지금 누워서 사격을 하고 있는 선수가 입은 저 옐로우 빕은 우수한 성적을 거둔 일 등을 한 선수가 입는 빕입니다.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서 네, <laughs> 라이브로 전 세계에 나오고 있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비행기가 쫓아다니면서 다 찍고 있어요. 조그만한 비행기. 안 보여요. 되게 조그만해. 파리만 해가지고. 현민아 추워?
네, 네.
괜찮아. 뛰면은 알잖아. 더워. 그지? 성훈아, 어머니 성함 알아?
예. 네.
아, <laughs> 당연히 알겠지.
네.
지금 보고 계시대.
네.
화이팅 하라고 전화해, 전해달라고 하셨어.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한마디 해. 엄마 보고 계셔. 화이팅. 한마디 해줘요. 부산 사나이. 여기 카메라 보고.
아, 파이팅!
화이팅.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 일동초등학교 김도현 대기. 도현이 인기가 많네?
제 아는 애들이에요.
아는 애들이야? 친구들이 보고 있을 거야. 하고 싶은 말 없어?
안녕.
통리초등학교 김민지 대기.
열심히 타고 일 벗겨보자.
아, 씨, 에이스다. 민지.
야, 민지야, 아까 너가 열심히 타.
응원해주는 사람이 많네?
저희 팀 에이스요.
자, 아, 에이스. 파이팅!
파이팅.
자, 육 학년의 힘을 보여줘.
오 학년인데.
이 학년이잖아. 왜 뻥치냐?
아, 미안. 오 학년.
나 뻥 안 쳤어!
성용아, 어머니가 지금 보고 계시대. 어머니가 파이팅 하라고 전해달라고 하시거든. 자, 떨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안 다치게 파이팅 하자.
네.
가람아, 떨지 말고 파이팅. 춥지? 나도 춥다. 영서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들이 보고 있대. 팔백십사 명 보고 있다.
팔백십사. <laughs> 핫!
<laughs> 자,
나 이제 인싸되는 각인가?
<laughs> 각이제 니 인사 아이가.
너 인싸 아니야.
<laughs> 자, 그 전광판에는 실시간으로 경기 결과 기록들이 계속해서 띄워지고 있고요.
너
바이애슬론 경기장으로 오시면 크로스컨트리 바이애슬론 스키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스포츠락을 통해서 혹은 연맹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보고 계신 분들 보고 싶은 구역 있으세요? 적극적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는 장효철님 감사합니다. 여기 오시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지금 한 칠천오백 명이 보고 있는데요. <laughs> 아, 결국에는 주행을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가느냐가 중요해요.
예, 예, 예.
그럼 체력이 좋은 선수들이 좀 유리할 수도 있는 그런 기후 환경이네요.
그렇죠. 예.
무주중고등학교 신동훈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지수 화이팅! 지수 앞에 손도 잡아!
황경희 감독님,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아, 네. 이런 걸 많이 해야 돼, 이런 거를.
이거 이렇게 화면에 나오고 있죠. <laughs>
너무 추워, 날씨가. 이게 뭐 있나 봐. 일부러 이런 날씨에 잡나 봐. 날씨 좋을 때 시합 안 해. 시합만 잡히면 날씨 내네.
감독님! 그러니까 지금 일, 이하고 이 위하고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제 사격상 같아요.
네.
한 발을 누가 덜 싸고 더 싸고.
아, 어, 지금 전지혁 선수 들어오고 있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감독 입장에서는 불발, 불발, 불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야.
아, 격려를 해줘야지.
어, 혼성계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아무래도 사격이죠.
아, 사격입니까?
운동선수들의 그 정신력 그거죠.
아, 정신력, 정신력 싸움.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인터뷰하러.
<laughs> 오늘 경기 뛰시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세요.
그냥 편하게 뛸 생각이에요. 긴장하면 긴장할수록 더 안 되니까요.
아, 지금까지 경기도 간, 아, 우리나라의 간판 선수 전재혁 선수였습니다. <laughs> 이준복 선수, 안녕하세요. 한국체육대학교를 다니는 심판분들이죠? 제 후배기도 합니다. 김서영, 윤하정. 올림픽 때 심판 보다가 국내 대회에서 심판 보니까 어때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춥죠?
안녕하세요. 네.
경기 어떠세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재미있으십니까?
예.
바이애슬론이 좀 발전하려면은 어떤 부분이 좀 개선이 되어야 할까요? 개인적인 생각 있으신가요, 혹시?
아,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흥이 많은 사람이어서요. 좀 즐겁게 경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계측실에서 여기 서 있으라는 요청이 있는데 여기 서 있으면 그대로 그냥 부딪히는 거죠. 병원 가야 돼요. 엄동진 선수 어떻게 역전할 수 있겠어요? 아, 엄동진 선수가 보여준답니다. 한번 역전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파이팅! 동현아 잘 떠라. <laughs> 이십오 번, 이십사 번 선수 들어오고요. 선수들이 다 피니시 구역에 다 지금 쓰러져 있잖아요. 저게 진짜 힘들어서 쓰러지는 거거든요. 삼십팔 번 안성고등학교 이현주 선수 골이 났고요. 지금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지금 화장실이 제가 너무 급해요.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요. 급한 용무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잠시 건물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이것 좀 잠깐 여기다 둘게요. 어. 안녕하세요. 급하게 개인적인 용무를 해결하느라 김종민 선수의 입사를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김민경 선수 지금 방송 중인데요. 아까 복사 사격에서 잠깐 좀 주춤하다가 입사 사격에서 굉장히 사격 속도도 빠르고 만발을 했거든요. 뭔가 두 번째 바퀴를 돌면서 각성을 한 건가요?
그렇죠. 이제 아 이거 놓치면 안 되게 끝나겠구나 생각해서 좀 더 신중하게.
<laughs> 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laughs>
어머님이 지금 보고 계세요.
아, 아, 네.
화이팅 하라고 전해달라고 하시거든요. 어머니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안 해요. <laughs> 아니, 힘들다고.
엄마한테 안 해요? <laughs> 힘들다고?
네.
아우, 뭐 사격 실수를 해갖고.
일 등 하셨네요. 그 바-, 근데 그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실수가 아니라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은데 실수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네.
아,
그래서 계속 오래 서 있으면 어차피 벌어진 상태고 오래 서 있을수록 더 불리해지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빨리 그냥 쏘고 나가신 거구나. 지금 여기 아까 전에 방송이 한번 끊겼었는데 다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이인복 선수처럼 스키를 잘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냥 열심히 항상 훈련할 때마다 생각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훈련할 때마다 생각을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경기 마친 소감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그냥 바람이 불어서 조금 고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갖고 좀 힘들었죠. 지금 전재혁 선수 아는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되게 응원 아까 많이 하셨는데?
아, 유림항이요?
네네.
와이프예요.
아, 되게 응원 많이 하셨어요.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보고 계실 텐데.
사랑해.
안녕.
안녕.
<laughs> 아우, 추워. 잘 뗐어요?
네.
이름이 뭐예요?
이성용이요.
아, 아까 전에 성용이 어머니가 여기 보고 계셨는데?
네.
어머니 지금도 보고 계실걸요?
네.
엄마한테 한번 얘기 한번 해줘요.
어, 무슨 얘기 해야 되지?
<laughs> 사 등 했어요?
아, 사 등 했. 네.
엄마한테 한마디 해줘요.
음, 다음에는 일 등 한번 해볼게.
아, 멋있다. 파이팅하고 다음에 꼭 일 등 해요.
네.